아, 몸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예.
아, 다행이다.
이게 역시 아니 체중이 있어야 돼.
몸이 진짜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?
그래야 이렇게 꾹꾹 그 무게로 눌러주는.
<laughs> 지금 몸무게 늘었다고 지금 그러는 거죠?
이 영상 보면은 이렇게 사탕 두 개 양쪽에 물고 하는 것 같아요.
저 베이비예요?
예? 아, 이거 어떻게 장단을 맞춰줘야 될지 진짜 아무 말 대잔치인 것 같아요.
<laughs> 저 오늘 좀 텐션 높죠?
예?
아무 말 대잔치죠?
네.
저 오늘 좀 텐션 높아요.
그러게요.
네, 비 오는데.
꽃만 꽂으면 돼요.
<laughs> 미쳤나봐.
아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랜만이네요.
그쵸, 오랜만이에요.
예.
저 설레요. 세림 원장입니다. 자주 인사드리네요.
점점 이뻐지네요.
에? 저 지금 막 살쪄가고 있는데 요즘 막 살쪘냐고 그래가지고.
아, 그, 뭐, 볼에 이렇게 살이 찌긴 했네요.
어, 전혀 아니에요. 아, 그니까, 아, 어머, 진짜요?
사탕 두 개 물고 있는 거죠.
그래요?
아니, 일단 시작할게요. <laughs>
아, 진짜 어떻게 살쪄가지고 진짜 얼굴이 달덩이처럼 나오겠어.
괜찮아요. 네. 그러게요.
아, 저 건식 먼저 하려고요. 네, 건식하고 그다음에 오늘은 스웨디시 하체 해드릴게요.
아, 예, 예. 예. 네. 하체요?
네, 저번에.
어, 그럼 상체는 괜히 벗었네요?
아, 그러면 전신해드려요?
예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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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<laughs>
한없이 내려가네요.
아, 잠깐만.
잠깐만요. 카메라 각을 다시 맞춰야 될 것 같은데?
아, 아, 잠깐만, 저 잠깐만, 이 정도 제가 맞춰볼게요. 이제 내리면 안 되는 거죠, 침대.
조금 내려도 돼요.
아, 제가 침대가 높으면 좀 무서워해가지고. <laughs> 네.
아, 네.
어, 아니다. 여기서부터 아니다. <laughs>
뭐 순서가 있어요?
아니요, 그건 아닌데 저 위에서부터 요즘 해가지고. 아, 자꾸 버퍼링 걸려. <laughs> 아, 들어가요?
네, 들어옵니다. 아, 아니요, 괜찮습니다.
아파요?
딱 좋아요.
음.
휴가 다녀오셨어요?
아, 못 갔어요.
아, 그래요?
네. 아, 휴가는 지금 원장님이랑 둘 다 못 가고 그냥 집에서 쉬는 게 그냥 제일 낙이에요, 지금.
음, 음,
네, 어디 더우니까 밖에 못 나가겠어요. 뭐 국내라도 어디 갈까 하는데 근데 지금 말고 구월 달에.
네. 음, 어? 이게 구월 달에 나갈 것 같은데.
아, 그래요? <laughs>
다시. <laughs>
저요 아직 못 갔어요.
예.
시원해요?
네, 시원합니다.
내 손에서 막 뚝뚝 소리.
그러게요. 아이고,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하신 거야?
아니, 좀 손목, 이제 막 이런 데가 좀 원래 약하니까, 손목 이런 데가.
네. 어, 거기 엄청 시원하네요.
아, 그래요?
예, 왜 이렇게, 어휴, 압이 좋아졌어?
<laughs> 아, 왜 좋아졌구나.
좀 있으면 이제 아로마샵 돼 있는 거 아니에요?
다행이다. <laughs> 어, 저 아로마, 아로마 좀 알려주세요.
<laughs>
아, 아로마 좀 알려주세요.
아, 예, 알겠어요.
음. 네. 좀 알려주세요. 스승님.
<laughs>
<laughs> 근데 아로마를 하고 싶어도 이제 아로마가 Swedish보다 힘이 두 배를 들거든요, 사실.
네,
몸이.
그죠. 힘은 들어가는데, 그래도 더 편한 부분도 있긴 하니까.
그래가지고. 예, 예. 아, 맞아요. 예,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요번에 오면은 그 소름 돋는 마사지 해드린다 그랬는데.
음. 어, 기억하시네?
예.
어, 저 기대하고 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아, 어떻게 해야 되나.
<laughs>
<laughs>
해주시면 되죠. 다리, 다리만 받으면 되는데.
아, 예.
네. 어, 여기가 왜 이렇게.
그쵸.
어? 부으셨나?
아니요. 어, 견갑골이 약간 뒤로 빠진 느낌?
네. 아.
그래서 어깨가 맨날 아파요.
음.
아, 이런 것도 이제 찾아내시고. 아,
<laughs> 아니, 그거는 원래 찾아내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그럼요.
음,
그래도 손님 저기 한 게 어제 경력이 있는데 그냥 이건 이제 촬영할 때는 막, 막 떨리니까 아무것도 귀에 안 들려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경력이 있는데. 네, 네, 네.
근데 이제 조금 편해졌나 봐요.
음,
음. 아니, 너무 안 좋으신데. <laughs> 막 두둑 걸려 막.
그러니까요.
음.
아,
어, 진짜 저 살 좀, 살찐 게 이제 티나나고 어떡해.
아, 살쪄갖고 이게 지금 압이 쭉쭉 들어오는구나.
뭐 하고 있어요. 아, 아니, 그거, <laughs> 아, 그래요?
아, 압이 엄청 세셨어요.
어, 그런가? 아, 근데 힘을 쓸 때도 있고 못 쓸 때도 있고 약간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.
음,
오늘 지금 와가지고 출근해가지고 마지막 시간이 아니라 그래요.
네, 네.
첫 타임 때는 쌩쌩해요.
아, 아, 제가 항상 지쳐있을 때구나.
음. 네.
아, 그래서 얼굴도 좀 피어 있는 거구나.
<laughs> 그죠. 이제 저녁 때 보면은 이제 얼굴 막 보면은 막 무너져 내리고 하자.
음,
근데 이제 딱 뽀송할 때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. <laughs>
앞으로 좀 일찍 와야 되겠네요.
네. 어우, 힙업 운동 많이 하시나 봐요.
예?
<laughs> 에?
아니요, 아니요.
안 하세요?
아니, 그냥, 그냥, 그,
오, 힘이 살아있으시네요. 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저 받고 싶은 거 이제 스웨디시 해주시기로 했잖아요.
예. 언제요?
저 소름 돋는 게 스웨디시 아니에요?
아, 알았어요. 예.
네, 그거 받을 건데 그거 말고도 다른 거 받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는 우리 샵에서는 안 될 것 같아서 그냥, 왜냐면 그거 체교 마사지 발로 밟아주는 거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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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.
그거 우리 안 되잖아요. 이렇게 잡힌, 잡는 게 없어서. 그쵸?
그쵸.
음. 저 다니는 이제 찜질방 안에 있는 마사지 해주시는 분이 있는데 나이가 되게 이제 우리 엄마 뻘이신데 막 발로 밟는데 막 진짜 너무 시원한 거예요.
예, 예. 예. 음,
진짜 나이 연세가 있으신데도 그 정도면 젊으셨을 때 진짜 날아다니셨을 것 같아.
음, 이따 좀 밟아드려요? <laughs>
<laughs> 그분이 저 위에 발바닥 위에도 올라가셨는데 그게 막 그거를 조절하시는 거잖아요.
예. 예. 예.
진짜 짱이더라고요. 근데 왼쪽이 그러신가 봐요. 오른쪽은 괜찮은 것 같은데.
예.
음. 뭐 운동을 너무 무리해서 하셨어요?
아니요, 그때 한번 잘못하고 지금까지 쭉.
아, 아 진짜요?
예. 그래서,
아, 근데 막 어디 한 부분 아프면 되게 힘든데 몸이?
그쵸.
네.
운동을 못하니까 요즘.
아, 아 그냥 쉬는 거구나. 그래서 운동을.
예.
아, 아 지금 머리 치렁치렁 <laughs> 안 묶어가지고 좀 이따 묶을게요.
음, 예.
여긴 어때요?
시원해요.
시원해요?
예.
음.
전체적으로 시원한 것 같아요.
네. 음.
근데 몸이 시원찮은 건지, <laughs> 부원장님 이제 실력이 나오는 건지, 둘 다.
<laughs> 둘 다. 둘 다. 아, 왜 시원찮아요?
예?
왜 시원찮아요, 몸이?
글쎄요. 요즘 피곤하더라고요, 그렇게.
아, 아 근데 날씨가 되게 피곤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
예.
이렇게 축 처지게.
맞아요. 예.
근데 엉덩이는 탱탱하시네요.
엉덩이에 왜 이렇게 집착을 하세요?
어, 아니, 이렇게 맨날 감춰두고 계셔가지고 몰랐죠.
아,
칭찬해드리는 거예요.
네, 감사합니다.
남자는 하체죠, 하체.
네.
<laughs> <laughs> 대답을 해요.
예, 맞아요.
<laughs>
하체에 집착하기 시작하면은 약간 그 나이가 나오는데.
아, 아, 집착이라뇨. 아니, 집착이라뇨.
아, 집착 아니에요?
집착 아니고 이제 탄탄한 게 보기 좋다 이거죠.
예. 어, 남자 볼 때 하체부터 보고 그런 거 아니에요?
<laughs> 하체부터 보진 않죠. 그냥 바디 전체를 보죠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렇다고 막 이렇게 막 근육질 막 이런 걸 선호한 그런 건 아니고 너무 근육질보다는 어느 정도 근육도 살짝 있지만 인간적인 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 아, 씨.
음. 어, 배도 살짝 나오고.
음.
그죠?
누군가 안 물어봤는데 개인 취향을 계속 어필하시네요. <laughs>
그러니까 왜 안 물어봐요?
아, 예.
<laughs>
아, 몸이 한결 가벼워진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예.
아, 다행이다. 원래 건식은 잠깐 해도 몸이 가벼워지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.
예. 아, 시원하네요.
음.
이게 역시, 아니, 체중이 있어야 돼.
몸이 진짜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?
그래야 이렇게 꾹꾹, 그, 무게로 눌러주는,
<laughs> 지금 <laughs> 몸무게 늘었다고 지금 그러는 거죠?
이 영상 보면은 이렇게 사탕 두 개 양쪽에 물고 하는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저 베이비예요?
예?
<laughs> 베이비. 애기들이 사탕 물고 있는 볼.
아, 그쵸, 그쵸.
저 혼, 혼나야겠다, 나.
아, 이거 어떻게 장단을 맞춰줘야 될지. 진짜 아무 말 대잔치인 것 같아요.
<laughs> 저 오늘 좀 텐션 높죠?
예?
아무 말 대잔치죠?
네.
저 오늘 좀 텐션 높아요.
아, 그러게요.
네, 비 오는데 약간 <laughs>
꽃만 꽂으면 돼요? 아,
진짜 미쳤나봐.
<laughs>
그게 아니라 몸이 좀 덜 아파서 좀 컨디션이 돌아온 것 같아요, 저.
네. 아, 그게 비 오는 거랑 무슨 상관? 비 오면 더 쑤시 오르지 않나요?
아, 그게 아니라 병원 가서 조금 치료를 받았어요. 여기 이런 관절 같은 데 계속 아팠었거든요.
아, 아, 예.
그래가지고 계속 컨디션 안 좋은 상태로 그러다가 그러니까 그 원인을 알고 어, 약을 먹고 하니까 지금 제 컨디션이 좋아졌어요.
음,
네.
음,
이제 하체할 건데 일단은 잠깐만요.
예, 예.
<laughs> 원래 세리 씨 하는 그대로 좀 하려고.
아, 예.
네. 저 되게 적극적이죠, 오늘.
그러게요. 아, 이 텐션을, 예.
컨디션이 좋으면, 그러니까 몸, 진짜 사람 몸이 건강해야 돼.
아, 맞아요.
컨디션이 좋으면 이제 뭐라도 되게 적극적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
음.
이거 어디까지 내려가요?
이거 원래 저희 할 때 이렇게 하는 거 보여드리려고.
예. 어,
음. 근데 다들 다 이렇게 하니까 어디까지 <laughs> 부드러운 느낌이죠.
될 것 같아. 어, 됐나? <laughs> 왜요?
예?
됐나? 중간에 저 머리 좀 묶고 올게요.
아, 예.
잠깐만 계세요.
이렇게 해놓고 가신다고요?
<laughs> 네.
예.
<laughs>